오늘 또 거의 가짜에 가까운 그런 무동력이지만은 그래도 이것도 어느 정도는 돌거든요. 이 사람들을 이 영상 올린 사람도 보니까 두루마기 입고 나오는 거 보니까 아랍인들이 자꾸 이런 걸 많이 해요. 근데 이거는 이제 그 무게추를 여기다 달아 가지고 이쪽 저쪽 이제 받칠 때 소리 땅땅땅 나니까 소리 막으려고 이제 바킹을 이렇게 된 모양을 볼 수가 있고, 이것도 전혀 안 되지는 않아요. 어느 정도 좀 돌다가 이제 나중에 끝나는데, 이렇게 자꾸 <laughs> 나는 약간 좀 초조해지는 게 뭐냐면은, 이렇게 수많은 것을 만들면서도 내가 만드는 특허를 신청한 그 내용은 아직도 만든 사람이 없거든요. 그러니까 그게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. 그래서 내가 이제 그 특허가 나고 세상에 공개가 되면 이제 수도 없이 <laughs> 그런 거 이제 만들 사람 나올 거예요. 근데 특허 난 거를 가지고 영상에 만들어서 이렇게 유튜브 같은 데 올리면은 나는 이제 고발할 거거든요. 그러니까 내 거는 공개를 못 시키게 하는 거지. 특허를 받으면 외국이고 국내고. 그런데 내 것이 만약에 10이란 숫자 정도의 효과가 난다 그러면 이거는 한 1 정도, 1이나 2 정도, 이게 안 되는 건 아니거든요. 되긴 돼요. 이미 이 사람이 보면은 세게 한번 돌려가지고 그 이제 돌아가는 원심력에 의해서 한참 동안 돌아가는 건데, 돌아갈 때는 발전기, DC 발전기는 그리고 발전기를 작은 걸 쓰면은 큰 부하가 안 걸리고 부담 없이 발전이 잘 돼요. 이 사람들이 이제 불 켜고 뭐 용접하는 것까지 이제 보여주고 이러는데, 아무튼 점점 점점 <laughs> 내가 하는 걸로 좁혀 들어와요, 이 사람들이. 그래서 나도 처음에는 자꾸 이 방법만 생각했거든요. 이쪽으로 올라갈 때는 뒤에 이제 자빠져 있다가 이리 올 때 탁 치고, 요런 내용도 내가 하나 특허 신청한 게 하나 있어요. 근데 나는 이렇게 안 하고 정말 완벽하게 이렇게 딱, 그 뭐 <laughs> 하는 게 있는데, 그거 뭐, 또 그 뒤에도 몇 개 한 개 다 취소했어요. 왜냐면 무게로 된 게 이제 누가 그 특허 신청한 게 공개가 되어버리면 후자는 그걸 무게로 한 거를 특허를 신청을 못 하기 때문에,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보면 이렇게 이 무게추를 하나씩 이게 달잖아요. 볼트 끼 가지고 이제 왔다 갔다 이제 하는 거죠. 근데 이게 진짜가 아니고 가짜라는 이유가 왜냐면 이거 자꾸 이런 게 유튜브 이거 뭐 좋아요 구독 눌러주고 하라고 자꾸 권하잖아요. 진짜는 그런 걸 하면 안 돼, 할 수 없어요. 유튜브 뭐 구독자 눌리고 뭐 구독 눌리고 뭐 뭐지? 좋아요 눌리고 뭐 또 종, 뭐라 그러나? 종 이렇게 된 거, 그거 세 가지 눌리는 거잖아요. 그거를, 진짜를 만드는 사람은 그걸 할 필요가 없어요. 귀찮기만 하니까 그 뭘 해요? 그래서 이 사람들은 벌써 목적이 구독자 많이 모집해 가지고 많이 클릭해 주고, 지금 내가 만든 영상은 그 유튜브에서 자꾸 이제 그 클릭 수도 이제 이렇게 없애버리더라고. <laughs> 난 오히려 짐이 가벼워요. 왜 그런지 모르지만 하루만 지나면 또 클릭한 숫자를 없애고 없애고 그러더라고. 뭐 다른 사람도 어떤가 몰라도 또 그런 거는 최근 와서 처음 봐요. 이제 그런 게 있는데 뭐 그거나 개의치 않으니까 다 삭제하고 나는 내 영상에 클릭한 숫자가 뭐 0으로 돼 있어도 <laughs> 나는 관계없어요. 아무런 관계없어요. 이봐요. 자꾸 이거 구독 종 이거 눌리라 그러잖아요. 근데 이 진품을 만드는 사람은 이 종 눌리는 거 이런 걸 하려고 하면 귀찮으니까 필요 없으니까 오히려 눌리지 말라고 해야 될 입장이거든요. 그래 이제 이 무게추를 다 단 다음에 이걸 거는데, 문제는 이게 정말 이쪽으로 돌아가는 힘이 있다면 가만둬도 지 혼자 막 돌아가야 되거든요. 어느 정도만 무게 있어도. 그리고 그 원의 거리가 이 정도 되면은 벽돌 한 장 무게만 돼도 그냥 막 돌아가요. 그런데 이게 지금 이 사람이 보면은 무게추를 다 다른 상태에도 이걸 가만둬도 저절로 돌질 않거든요. 여기에 지금 벨트까지 안 걸었어요. 그러면 만약에 오른쪽으로가 얼마 1g만 물어도 무거워도 오른쪽으로 이런 상태 말이에요. 이런 상태에 지금 보면, 이런 상태에 보면은 여기에 벨트도 안 걸었어요.
이거 혼자만 있어요. 그러면 이거는 항상 이쪽이 무거워야 되는 거잖아요. 그러면 이걸 놔두면 막 감당 못하게 계속 돌아가야지. 이렇게 서 있다는 자체가 가짜라는 증거 아니에요? 그래서 이런 것도 뭐 열심히 해가지고 사람들이 보여주고 가짜도 많이 만들어 가지고 이제 사람들이 많이 클릭하잖아요. 이것도 볼까요? 얼마나 클릭했나? 조회수 6,000회 뭐 6만 회 뭐 60만 회 뭐 막 이렇게 해요. 사람들이 이런 거에 이제 가짜에 많이 현혹이 되니까 6,000회 올려서 뭐 이 사람도 이제 광고비 같은 거 뭐 챙기려고 할 거 아니에요? 이제 그런 데 목적을 두는 사람들하고 저는 그런 데 정말 <laughs> 관심 없으니까 누가 와서 댓글 달면 짜증나고 좋은 말이든지 나쁜 말이든지 뭐 구독자 많아도 그냥 아주 싫거든요. 별로 원하지 않아요. 그래서 이제 진행시켜 보면 이럴 때 지금 이걸 가만두면 이게 감당 못하게 돌아서 이게 붙잡지 못할 정도로 돼야 되는 거지. 가만뒀을 때 아무것도 하나도 안 돌잖아요. 그러면 이게 정말 이쪽에 무게가 있는 거예요? 무게가 없는 거거든요. 그 이제 이 사람이 이제 풀을 그 발전기에 걸어요. 예. 이럴 때 여기서 손을 붙잡고 있지 않으면 이게 막 돌아야 된다고. 근데 하나도 안 돌잖아요. 근데 이 사람이 지금 여기다가 이제 그 발전기에다가 이제 전기선을 꼽습니다. 이럴 때 가만두면 막 돌아야 되는 거예요. 이게. 만약 이쪽에 벽돌 한 장 무게만 이쪽이 전체적으로 무거워도 막 돌아야 되는 거예요. 하나도 안 돌잖아요. 손으로 이제 아이고 또 무슨 광고까지 나왔냐. 이렇게 가만뒀을 때 이게 감당 못하게 돌아야지. 하나도 안 도는데 전기를 꽂고 하는 거 이런 거는 이거 한번 처음에 확 돌리더라고. 그 돌리는 그 힘밖에 없는 거예요. 그 힘이 잔류 힘이 남아있는 한 이제 발전기는 발전이 되는 거죠. 아무튼 그래서 이런 것도 사람들이 많이, 이 사람들이 이거 자꾸 만들다 보면 결국은 그 내가 만든 그걸로 다가올 것 같아요. 알아낼 것 같아요. 자꾸 기분에.
그래서 뭐 이제는 뭐 특허가 지금 신청이 돼 있고 이제 다음 주에 우선 심사가 들어가니까 다가와도 세계 최초로 신청한 사람이 되기 때문에 내가 뭐 큰 부담은 느끼지 않는데, 아무튼 자꾸 이제 이봐 이제 어떻게 하느냐면 지금 전혀 돌질 않지요. 이게 발전기고 이게 이제 이렇다 해가지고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가 봐요. 이렇게 하고 한번 힘껏 돌려야 돼. 이제 샥 돌리는 거지. 이 처음에 돌리는 그 힘밖에 없는 거예요. 그 힘이 잔루 한참 돌아가는 그 힘이 이제 여기서 이제 불도 켜고 뭐 그래 하는 거지. 정말 계속 돌아갈 수는 없는 거거든요. 돌아간다면 이쪽으로 아까 손으로 붙잡지 않았을 때 돌아가야 되는 거거든. 예. 또 막 이렇게 엄지 척 해가지고 뭐 구독, 좋아요 눌리라고. <laughs> 아무튼 이렇게 그 이제 또 용접기를 가져와요. 용접기 전기 많이 먹으니까 용접도 할 수 있다 해가지고, 예. 예. 용접합니다. 봐요. 용접기도 전기 그렇게 많이 먹는 거 아니거든요. 진짜 전기 많이 먹는 거는 열기구예요. 열기구. 열기구가 막 3kg씩 5kg씩 막 먹고, 그런데 뭐 그라인더 이것도 이제 크게 많이 먹는 건 아니고, 그래서 이런 것에 대해서 사람들의 그 관심을 일단 많이 가져주는 게 참 대단하고, 전혀 안 될 걸 이렇게 된다고 막 해도 사람들이 여기에 대해서 마음이 쏠리고 있다는 거. <laughs> 진짜는 아직 나오지도 않았는데 아마도 9개월간 우선심사 기간이 9개월 걸린다 하더라도 내가 이제 다음 주쯤 우선심사를 신청하려고 그러는데, 다음 주 해도 6월 달부터 7, 8, 9, 10, 11, 12, 1, 2, 3, 내년 3월 미만에는 이제 적게 특허가 나든지 안 나든지 결론이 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